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크게 키워줄 선생님 크리쌤입니다. 오늘도 그림을 보면서 어떤 문장 패턴을 배울지 함께 살펴볼까요? 어, 학교에서 지금 클로이랑 민호랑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클로이가요, I'm going to go shopping after school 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민호는 I'm going to take a walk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두 친구의 대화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하기 패턴입니다. 나는 뭐뭐 할 거야. 네, 미래의 일을 말하는 패턴인데요. 문장을 살펴보면요. I'm going to, 나는 뭐 할 예정이야. Go shopping after school. 그래서 나는 쇼핑할 예정이야. 학교 끝나고 이런 뜻이고요. I'm going to take a walk. 그래서 나는 뭐 할 예정이야. Take a walk. 산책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나는 산책을 할 거야 라는 의미입니다. 말하기 패턴의 비밀을 알면요, 문장을 더 정확하게 말하고 쓸 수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비밀은요, 우리가 미래일을 얘기할 때 쓰는 be going to인데요. 우리가 예전에 미래를 얘기할 때 조동사 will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will이나 be going to 다 둘 다 뜻은요, 뭐뭐 할 예정이다 라는 뜻인데요. 그럼 언제 will을 쓰고 언제 be going to를 쓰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문을 보면요. I'll meet Oliver. 나는 올리버 만날 예정이에요. I'm going to meet Oliver. 나는 올리버 만날 예정이에요. 뜻은 같아요. 근데 숨은 의미가 약간 달라요. 첫 번째는요, 약간 즉흥적으로 아, 오늘 할 일도 없는데 올리버 만나볼까? 즉흥적으로 결정한 미래는요, will을 사용하고요. 밑에처럼 I'm going to meet Oliver. Be going to를 썼다면요, 미리 계획하는 거예요. 올리버랑 만나기로 미리 얘기가 되어 있거나 계획적인 미래에 대해서는 우리가 be going to를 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생각한 건지 아니면은 계획한 건지에 따라서 will을 쓰고 be going to를 쓸 수 있다는 거죠. 예문을 하나 더 보면요. I'm going to buy a gift 라고 누군가 이야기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아, be going to 계획하고 있던 거구나. 선물을 살 계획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즉흥적으로 결정한 건지 아니면 계획적으로 생각하고 얘기하는 미래인 건지에 따라서 will, be going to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after인데요. After는 뭐뭐 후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시간의 전후 관계를 나타내 줍니다. 예문을 보면요. Let's meet, 만나자. After school, 그러면 학교 끝난 후에. 그래서 언젠지 정확하게 전후 관계를 의미하는 after를 써서 우리가 학교 끝난 후에 만나자라는 것을 나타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we will leave. 우리는 떠날 거야. 뭐 후에? After breakfast. 우리가 아침을 먹은 후에 떠날 거야. 이렇게 해서 정확한 시간의 전후 관계를 after를 통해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요, 계획되어진 미래를 얘기하는 be going to를 배웠는데요. 선생님은요, 이번 주에 여행 갈 계획이에요. 오늘 단어 중에 있죠. 여행 가다가 뭐죠? Go on a trip이죠. 그래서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I'm going to go on a trip 이라고 말하면 되겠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